자, 세례와 시험 후에 예수님은 공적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기록한 것이 이제 사복음서인데요. 이 사복음서는 기록하는 방식이 모두 다릅니다. 예를 들면 어, 그 시간 순서대로 역사적 서술식으로 기록된 것은 이제 누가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시간 순이라기보다는 주제별로 이제 기록되었는데, 오늘 본문부터 시작되는 예수님 공생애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보시면 그 십육 장 이십일 절 이때로부터라는 말로 시작되는 그 예수님의 고난에 관한 부분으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예수님 공생애가. 오늘 본문은 이제 예수님의 고난 이전의 사역 부분 전체를 요약, 소개하는 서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먼저 예수님 사역의 이제 시작, 그 시기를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는 요한의 사역을 이어서 계속되는 사역임을 강조합니다. 구약과 신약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구약의 하나님이 신약의 하나님과 이어서 계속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계속. 요한이 잡히자 이제 예수님은 즉각적이고 담대하게 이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시간적 순서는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역은 요한의 사역과 단절된 것이 아니라 연속적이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를 보면 요한이 잡혔다는 것 이전에 어떤 그 예수님의 사역, 어떤 그런 부분이 좀 나타난 그 복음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꼭 시간 순서대로 언급하려고 마태가 기록한 것은 아닙니다. 그 상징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장소입니다. 십삼 절. 자, 나사렛을 떠나셨죠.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나사렛에서 자라셨습니다. 근데 사역을 시작하시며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이제 사역의 중심지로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그 중심지를 삼으셨습니다. 그 신학자들은 이 가버나움에 있는 이 베드로의 집에 근거를 두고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이 갈릴리 지역은 이제 수세기 동안 이방 사람들의 통치 아래 있었고, 있었으며 이제 헬라어가 사용되고 동방에서 가장 오래되고 중요한 무역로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비록 예수님이 이스라엘 지역에서만 사역을 하셨어도 갈릴리를 사역의 본부로 삼으시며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빛을 비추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다니 이렇게 쭉 이스라엘 다니셔서 사역하시다가 가버나움에 오셔서 이제 거의 본거지니까 거기서 또 계시고 또, 또 가버나움에서도 많은 또 사역을 하시고 그런 시기였던 것입니다.
또 갈릴리 지역은 이제 순전한 유대인들에게 또 많은 멸시를 당한 지역입니다. 그렇게 유대 정통주의자들이 메시아를 이곳에서 발견할 것이라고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이방인 갈릴리라고 불리기도 했던 지역입니다. 바로 그런 곳에서 복음을 받지 못한 범인류, 이방인에게까지 찾아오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독특한 방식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이사야서 구 장 일, 이 절에서 예언된 것을 성취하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예정하신 때와 장소에 따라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때와 장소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정하신 가장 중요한 때가 있습니다. 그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안식일입니다. 신약의 시대에서는 주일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장소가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성막입니다. 성소입니다. 신약에서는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주일에 교회의 성도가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심의 때와 장소의 시작입니다. 구약의 안식일과 신약의 주일, 구약의 성막과 신약의 교회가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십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같은 선상에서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때와 그 장소를 귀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와 장소를 놓치지 않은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절, 예수님의 공생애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의 선포로 시작됩니다. 이 말씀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류를 향하여 선포되는 모든 예수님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입니다. 천국, 즉 하나님 나라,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나라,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왕이신 예수님이 모든 권세를 받아 이 땅을 다스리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이에 대한 인간의 반응을 말씀하십니다. 회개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스리시기 시작한 인생은 누구나 회개라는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회개 없는 순종이 있을 수 없고 순종은 회개한 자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회개하는 마음은 우리 안에서 주님이 왕으로 다스리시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완악하다라고 성경에서 표현되는 그 구절들이 있는데, 말들이 있는데, 이 완악하다라는 것은 굳은 마음이라는 것인데요. 이 마음이 완악하면 복음을 들어도 또 입으로 아무리 주여 주여 하여도 회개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예수님의 좋은 밭의 비유처럼 길가, 돌밭, 가시덩굴밭이 부드러운 옥토로 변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바로 옥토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심으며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십니다. 그 마음밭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언제나 주저함 없이 회개함으로 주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속에 담겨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따르던 두 개의, 두 개의 집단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자들이라는 집단이고 무리라는 집단입니다. 먼저 제자들에 대한 집단에 대한 요약 설명입니다. 이게 마태 오늘 서론 부분이라고 했죠. 공생애 그 서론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자, 제자들이라 칭하여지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는 그 대표적인 인물로 첫 제자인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렇게 네 명을 들고 있습니다. 자, 회개란 예수를 만나기 전에 과거에서 돌아서서 과거 자신을 잡아두고 있던 것들을 버려두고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이십 절 예수를 따르니라, 이십이 절 예수를 따르니라, 이십 절 버려두고 이십이 절 버려두고 따르는 사람들. 회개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이 회개라는 반응은 막연하거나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잘못했습니다 하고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가. 그것을 제자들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희생을 치르고 예수님을 따를 만큼 충분한 용기와 단호함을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는 용기와 단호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 대표로 세워진 사람들은 모두가 어부였습니다. 근데 어부들은 위험한 돌풍을 맞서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훌륭한 어부는 물고기를 낚기 위해 신중하고 적시에 그물을 던질 수 있는 그 타이밍을 잘 알아야 합니다. 어부에겐 인내력과 끈기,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는 그저 한 번 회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위험한 폭풍을 헤치고 나가는 그 인내력과 끈기, 그리고 물고기를 낚듯이 신중하면서도 결단력 있는 그 실제적인 행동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하는 사람들을 제자라 하고 그들이 곧 사람 낚는 어부로 적합한 것입니다.
부디 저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용기와 그 단호함, 인내와 끈기, 신중함과 결단력으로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예수님의 고난 이전에 모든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한 것입니다. 많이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세 가지 예수님의 사역. 첫째로 가르치십니다. 유대인들은 당시 성경인 구약을 잘 알고 있다고 자신하였지만 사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었으며 그렇게 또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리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제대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가르치신다는 것은. 지금도 성경 말씀의 의미를 모르거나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올바로 알 수 있도록 교회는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 이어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으로 치면 성경 공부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전파하십니다. 이것은 가르치는 것과는 다른 차원입니다. 헬라어로 케리세인이라고 하는데 이 전파라기보다는 선포라고 해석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건 전령관이, 그리스의 전령관이 왕의 칙령이나 전쟁의 승전보 등을 이제 선포하는 것을 케리세인이라고 하고, 어, 본문에서의 전파가 그 단어입니다. 즉 선포하는 것입니다. 확실한 진리를 선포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이 설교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설교와 성경 공부는 다른 것입니다. 설교는 어떤 뭐 추측이나 더듬어서 뭐 탐구하려는 것을 이제 그만 종언하고 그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함으로 그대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에 세 번째, 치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종류의 질병과 귀신 들림을 치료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성도는 치유함을 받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마음의 질병뿐 아니라 육신의 질병도 고침을 받습니다. 관계의 어그러짐이 올바로 고쳐집니다. 기쁨을 회복하고 혼과 육이 생명을 얻습니다. 특히 성도 간의 교제 속에서 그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함으로 치유와 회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신 때와 장소에 우리가 모여 함께 예배하며 성경을 배우고 성도가 교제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하나님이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 다스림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는 회개하며 제자가 되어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 마태는 예수님의 사역을 요약하며 제자와 다른 무리를 또한 소개합니다. 분명히 그들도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근데 버려두고가 없습니다. 그들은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무리입니다. 숫자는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러 가지 질병에서 나음을 입기 위해, 필요를 위해 모인 무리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해 주십니다. 치료를 받은 무리들은 분명 예수님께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외치기도 한 그 무리입니다. 무리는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예수님을 따르지만 그 필요가 십자가의 길을 따르게까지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제자가 아닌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반응은 환호성이 아닙니다. 회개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그저 눈에 보이는 나의 유익을 기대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아니라 주님의 다스림에 반응하며 회개하는 제자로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그리스도이길, 오늘 하루가 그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로서의 삶을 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